안녕하세요, 루나입니다. 오늘은 저희 가족이 캠핑을 왔어요. 캠핑에서 바베큐도 구워 먹을 거예요. 바베큐 먹는 영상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는데, 음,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가 여기예요. 다음에, 안녕. 다음에 영상도, 영상은, 다음 영상은 워터파크도 가고 바베큐도 구워 먹는 영상 찍을 거예요. 으아, 무섭다, 무섭다. 갑자기 북극곰 출연. 아, 포비. <laughs> 이거 보세요, 마창. 월차에 담은 이렇게 흥심이 있네요. 그래서 이것저것을 살펴보면 바베큐 먹는 곳. 펭귄. 이글루. 이글루 있다. 여기. 입술이 아주 달콤하게 쭈 너무나 힘이 들려 흔들어 흔들어 주세요. 어, 죄송해요. 아주 입술이 아주 달콤하게 쭈 너무나 힘이 들려. 안녕, 안녕. 정말 잘 만드셨네요. 이거 만드신 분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. 이거 움직일 수 있는 거네. 조금, 아! 무섭다. 입술이 아주 달콤하게 쭈 널 보면 힘이 들려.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이거 보세요. 제가, 저희가 지금 캠핑카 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세요. 저희는 한 번 차에 묵게 되었어요.
엄마 안녕하세요 해보세요.
안녕.
다행이다. 목까지 나왔습니다. 아빠도 안녕 해보세요.
싫어요.
아, 싫어요?
버섯돌이로.
아, 음, 그렇군요. 빨리 안녕 해보세요.
싫어요.
안녕.
싫어요.
네, 안녕.
안 돼요.
<laughs> 음, 죄송합니다. 여기 티비도 있고, 홈키파가 생뚱맞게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침대입니다. 침대가 꽤 넓어요. 여기는 화장실. 화장실은 불을 켰다가, 네?
수덕사 갈까? 어?
그래서 절 아니야?
또 절이겠지 뭐. 뭐 여기까지 와서 또 게임하려고? 우리까지 해서 한 세 팀밖에 안 왔더라, 야.
진짜? 근데 왜, 왜, 왜 자리 없다 그래?
그, 이불도 있고, 보일러가 있네요.
아직 다 안 온 거지. 저기 갔겠지.
네, 정말 좋아요.
워터파크인지
여기 밑에는
저기 앞에가 거기야? 우리 아까 갔던데?
어, 부엌칼이나 각종 주방 도구가 있고,
조사도 근데 또 내일 안 헤매려면. 수덕사. 수덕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여기는 다른 분들이 계시네요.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
헐.